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라입니다. 오늘도 같이 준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그라운드 플랜의 퍼스트 클리어 2in1 필링 패드를 사용해 줄 거예요. 네, 이걸 사용해 줄 건데 사실 여러분들에게 이 제품을 뭐 엄청 추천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 패드가 좋기는 좋은데 너무 치명적인 단점이 이 바운더리가 이렇게 찝혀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여기가 되게 빳빳하고 안에는 엄청 부드럽거든요. 이렇게 쓸다 보면 이 끝에 부분이 찝힌 부분이 이렇게 쓸리거나 하면 아프더라고요. 사용할 때 좀 조심조심 사용을 해줘야 되는 그런 패드입니다. 지금 제가 앞에 전기밥솥에 밥을 하고 있어가지고 가끔 이렇게 뿌룩뿌룩 하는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오늘은 제가 태연 콘서트를 가는 날이에요. 오늘이 첫째 날인데 총 3일 하는데 제가 첫 콘이랑 막콘을 가거든요. 그래서 오늘 첫 콘을 가는데 원래 콘서트 하면 또 쉽게 이게 열기라든지 제가 흥분하고 이러면 몸이 막 뜨거워지니까 <laughs> 얼굴도 막 열이 나고 이래서 오늘은 지속력을 좀 높여주고 좀 탄탄하게 하고 싶어서 오늘 크림 스킨 팩을 한번 해주려고요. 이 솜은 헉슬리의 옥엽솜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어바웃미의 레드 레시피 밀키 크림 스킨입니다. 지금 여기에 또 뭐가 나서 패치를 아침에 붙였다가 뗐더니 지금 좀 나아졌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안 붙이고 화장을 할 건데 예전에도 한번 썼었는데 이 이지덤 뷰티 있잖아요. 되게 얇고 이걸 붙이고 화장을 했을 때도 티가 그나마 제일 덜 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것도 이만큼 썼는데 한 번 할 때 제가 진짜 많이 듬뿍듬뿍 적셔서 쓰거든요. 그래서 금방금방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짠! 이렇게 분리가 돼요. 그러면 저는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는 거죠. 이 밀키 크림 스킨? 이 어바웃미 거랑 제가 기존에 라네즈 크림 스킨을 사용을 해봤는데 개인적으로 막 어쨌든 보습력에 있어서는 막 엄청난 차이가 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둘 다 보습력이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가격을 봤더니 가격도 사실 큰 차이가 안 나요. 라네즈는 150ml에 28,000원인가 그러고 얘는 120ml에 22,000원인가 그렇더라고요. 라네즈가 세일을 할 때 사면은 라네즈가 조금 더 이득이긴 하거든요. 사실 뭐 아직 큰 차이는 모르겠는데 요즘 이 스킨팩을 엄청 많이 해주고 있어서 전 되게 잘 쓰고 있어요. 그럼 이러고 지금 2시 15분이니까 5분 정도 스킨팩을 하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스킨팩을 하면 진짜 좋은 게 스킨팩 하나만 했다고 완전 전체 팩을 한 것도 아닌데 진짜 막 약간 속에서 광나는 것 같은 그런 효과가 있어서 여유로우신 분들 혹은 아침에 뭐 대충 회사나 학교 갈 때 좀 일찍 준비하시는 분들은 스킨팩 매일 해줘도 피부 결이 달라져요, 진짜. 메이크프렘의 리프팅미 리포좀 퍼밍 세럼입니다. 이게 제가 어제 메이크프렘에서 선물을 받았는데 이게 약간 리프팅용 그런 건가 봐요. 그래서 피부를 되게 쫀쫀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 있어서 오늘은 다른 크림이랑 이런 거 사용 안 하고 이것만 발라주고 바로 선크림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흐르는 거 아니고 요 정도 그냥 늘어나는 거 느껴지세요? 그래서 원래는 이런 거는 사실 밤에 잘 때 발라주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 오늘 저는 크림을 바르기가 싫어서 그래서 그냥 낮에는 요거만 발라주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태연 콘서트 가시는 분 계신가요? 어차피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이미 콘서트가 다 끝난 후겠지만 저는 사실 태연 콘서트는 처음이거든요. 제가 본격적으로 막 돈 쓰면서 시작한 덕질은 이제 작년에 막 시작을 해가지고 콘서트는 처음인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해주고 선크림은 뭐 항상 잘 바르는 웰라주 리얼 히알루로닉 캡슐 선젤입니다. 오늘 메이크업은요, 제가 연말정산 했을 때 모자 쓰고 했었던 그 영상에 메이크업을 물어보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셨어가지고 사실 제품은 되게 뻔하거든요. 제품은 그 연말정산에서 제가 추천드렸던 제품만 거의 사용을 했어요. 블러셔는 제가 안 보여드려서 따로 적어놓고 나머지는 다 연말정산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여가지고 궁금해해 주실지 몰랐는데 뭐 메이크업을 좀 요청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걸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사실 그때랑 완전히 똑같이 될진 모르겠는데, 아 그리고 이 그 퍼밍 이게요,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해야 되나? 그 위에 다른 선크림 이런 제품을 바르면 이렇게 하얗게 변해요. 잘 이렇게 두드려서 흡수를 해주지 않으면 그 다음에 있는 것들이 조금 밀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기초는 끝났고요. 제가 옷 갈아입고 머리도 오늘은 미리 좀 하고 올까 봐요. 입었던 착장하고는 좀 다르게 입을 건데 머리가 진짜 많이 길렀어요, 여러분. 그죠? 옷은 그냥 맨투맨 입었고요. 머리는 살짝 바깥쪽으로 이렇게 했고 여기만 지금 볼륨 때문에 원래 조그만 집게핀들이 다 있었는데 제가 어디다가 또 다 널브러뜨려놨는지 없어져가지고 <laughs> 요 긴 핀을 꽂아놓은 상태입니다. 그 당시에 사용했던 거는 제가 아마 머지 쿠션을 사용했을 거예요. 근데 오늘은 쿠션을 사용하기에는 지속력이 걱정이 되니까 진짜 오랜만에 쓰는 네이밍 파운데이션이고 21Y입니다. 제가 그 전에 요거 설화수 립 있죠? 설화수 에센셜 립 세럼 스틱. 이거 원래는 제가 4호에 색깔이 있는 걸 발랐는데 오늘은 그냥 2호인가? 색깔 없는 거 발라줄게요. 지금 입술이 좀 건조해가지고 오늘 제가 또 새롭게 받은 제품들이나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마 그때랑은 제품을 조금 조금씩 바꿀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바꾸게 되는 제품들은 제가 언급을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제가 맨투맨 입은 거는 팬미팅을 가보니까 가방을 가지고 가면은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냥 힙색 하고 가려고 오늘 그냥 맨투맨을 입었습니다. 이거는 아마 네이밍 스펀지였던 것 같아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이 네이밍 파운데이션이 색깔이 막 밝지가 않고 지금 이거 그냥 방 조명이랑 이것 때문에 조금 밝게 보이는 건데 지금 밝기를 한 단계 낮췄거든요. 실제로 봤을 때 그렇게 막 밝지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무너질 때 피부 표현이 진짜 이뻐요. 제가 저번에 태연 팬미팅 때 구독자분 한 분을 끝나고 내려가면서 마주쳐가지고 너무 당황스럽게 인사를 했는데 과연 이번 콘서트 때도 누군가를 만나게 될까요? 제가 파우더를 일부만 조금 해주도록 할게요. 큰의 셀피 HD 피니시 팩트인데요. 조금 더럽긴 한데 이게 되게 괜찮더라고요. 제가 UHD 파우더를 써본 적은 없는데 이렇게 하얗거든요. 입자 자체가 엄청 고와서 이거 좋다고 하신 크리에이터 분들도 진짜 많았어요. 제가 무너지면 이제 이쪽에 유분기가 많이 올라오고 이러니까 그쪽 위주로 터치를 좀 해주고 머리카락 붙는 쪽 화홍 브러쉬고 항상 쓰는 킬커버 리넨 컬러입니다. 여기에 눈썹은 제가 항상 잘 사용하는 프리사이슬리 3호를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콘서트나 팬미팅 같은 거 할 때마다 밥을 제대로 안 챙겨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좀 일찍 서둘러서 가거나 이러다 보면은 밥 먹을 타이밍을 되게 애매하게 놓쳐가지고 세상에 그러고 나니까 너무 피곤도도 그렇고 너무 힘든 거예요. 혹시 콘서트 다니시는 분들은 그 직전에 밥 진짜 든든하게 챙겨 먹고 가세요. 특히 서울에서 보통 콘서트를 할 때 경기권이나 좀 멀리 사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서울 가는 것만 해도 체력이 다 소모돼요. <laughs> 희한해 진짜. 통학을 하시는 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이상하게 밥을 챙겨 먹어도 학교를 가거나 회사를 가면은 다시 뭔가 힘겨워져. 아침을 먹은 거는 마치 통학을 위해서만 먹은 것 마냥 <laughs> 그렇게 되죠. 요거는 뭐 제가 이미 영상에서 너무 많이 보여드렸던 롬앤의 베러댄 아이즈 M02 말린 메밀꽃입니다. 그때 연말정산에서 추천을 해드렸던 이 고원의 원장님 브러쉬 11번으로 요 베이스 색깔 먼저 깔아주도록 할게요. 이번에 그 책 읽어드립니다라는 프로그램 엄청 좋아하는 거 아마 Instagram을 보시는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 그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을 한번 했었거든요. 프로그램에서 설명해주는 거 들으니까 너무 읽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 어차피 되게 유명한 책이기도 하고 한번 읽어볼까 하고 이제 사야지 하고 보고 있었는데 그 마이클 샌델 교수가 쓴 다른 책, 그러니까 정의란 무엇인가 보다 한 몇 년 뒤에 나온 책인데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라는 책이 있었어요. 그래서 뭔가 제목부터 끌리는 거예요. 왠지 내 스타일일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그거를 구매를 했어요. 정의란 무엇인가는 어차피 책 읽어드립니다라는 프로그램에서 너무 잘 설명을 해줬으니까 그럼 나는 다른 걸 한번 봐야겠다고 그걸 사서 봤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약간 제가 항상 우리 이 사회가 돈이면 뭐든지 다 되는 사회가 되다 보니까 뭔가 문제점은 알겠는데 그 문제점을 속 시원하게 설명을 못 하겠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은 당연한 수단인 거고 어느새 그게 약간 신 같은 존재가 된 느낌? 먹고 살려면 어쩔 수 없지 이 한마디가 모든 거를 다 퉁쳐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실 할 말이 없으니까 그게 틀린 말은 아니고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잖아요. 그 다음 <laughs> 피카소 꼴레지온 239번으로요. 맞는 컬러 이걸로 앞쪽, 뒤쪽 위주로 블렌딩을 해줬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거는 사실 내가 어떻게 해도 반박할 수 없는 사실이고 그냥 불만만 어느 정도 있었는데 이 마이클 샌델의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라는 책이 제 그 가려웠던 부분을 굉장히 속 시원하게 긁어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다 읽으면 무조건 Instagram이든 어디든 후기를 좀 올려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왜 우리가 아까 콘서트 얘기를 했으니까 말인데 왜 프리미엄을 붙여서 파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진짜 저는 엄청 나쁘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더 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거를 사는 사람이 있으니까 또 프리미엄 붙여서 파는 사람도 있겠지만 순서는 그 후자가 아니라 전자가 먼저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 저는 그걸 사람 마음 이용해 먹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거래하는 품목은 티켓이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가치는 그거잖아요. 결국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보고 싶어 하는 마음. 그 마음을 돈으로 환산해서 티켓에 얹어 판다는 게 조금 더 당겨서 보여드리는 게 좋으려나? 보시다시피 이렇게 앞쪽과 뒤쪽 위주로 해주고 가운데에는 그때 펄을 올렸거든요. 제가 눈을 그냥 평상시처럼 뜨면 이렇게 뜨거든요. 근데 이렇게 힘없이 뜨면 되게 졸려 보이고 피곤해 보여요. 그래서 뜰 때 약간 이렇게 좀 똘망똘망하게 떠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아이라이너랑 요 앞뒤 음영이 그거를 좀 보완을 해주는 것 같아요. 일단 뷰러를 한번 찝어줄게요. 이쪽 펄은요, 제가 이제 요 앞머리 같은 거 할 때는 브러쉬를 사용을 했는데 눈두덩이에 올려줄 땐 사실 손으로 하는 게 밀착력도 그렇고 잘 붙더라고요. 펄도 이쁘게 올라가고. 이거는 이따가 라이너까지 그리고 나서 하도록 할게요. 토니모리. 올해는 이거보다 좀 좋은 다른 제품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요 반짝이는 펄을 눈두덩이에 올려줄게요. 그때 중앙만 하기보다는 살짝 중앙에 위주로 했다가 넓게 넓게 폈던 기억이 있어요. 납작한 브러쉬로 살짝 앞부분만 터치를 해줘서 반짝임을 살짝만 줄게요. 마스카라는 삐아의 래쉬살롱 마스카라 JC 컬입니다. 지금 제가 기존에 쓰던 마스카라들이 좀 이렇게 깔끔하게 안 올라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액이 너무 많이 묻혀져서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한쪽 끝났고 나머지 한쪽도 빨리 해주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눈화장이 끝났습니다. 어때요? 제가 뭐 평소에 하던 거랑 큰 차이는 없죠? 그 당시에 이 조명하고 이런 게 좀 잘 맞아서 그런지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물어봐 주셨던 게 그냥 이 롬앤 이 팔레트 하나로만 한 메이크업입니다. 쉐딩을 살짝 해줄 건데요. 쉐딩도 마찬가지로 베러댄 쉐입 1호 오트 그레인 색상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피카소 802번, 잉글롯의 6SS. 그리고 제가 그 당시에 사용했던 블러셔는 크리니크의 발레리나 팝, 피카소 107번 브러쉬로 해주도록 할게요. 사실 이 발레리나 팝, 이 치크팝은 이런 블러셔 브러쉬보다 조금 더 뭐가 거친 게 발색력을 더 높여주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부드러운 걸로 옅게 자연스럽게 올리는 거를 좀 더 목적으로 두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안 한쪽 좀 차이가 나죠, 그래도? 조금 닦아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입술을 살짝 제가 롬앤의 아이시 색상을 사용을 했었는데 이번에 라카에서 촉촉한 립이 새로 나와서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몇 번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좀 보여드리려고 한 가지 색상으로 대체해서 다른 걸로 발라보도록 할게요. 워터리 쉬어 립스틱 로시니라는 색상입니다. 한번 발랐었는데 굉장히 핑크빛이 돌고 아이시는 살짝 퍼플기? 좀 딥한 퍼플기에 가깝지만 얘는 조금 더 생기 있어 보일 수 있는 립이고, 그리고 생각보다 이 촉촉함이 꽤 가더라고요. 약간 이런 색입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촉촉하거든요? 그리고 립 표현이 제가 되게 건조했는데 되게 예쁘게 되죠? 그래가지고 이 립을 한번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좀 다른 립으로 바꿔봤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룩은 여기 아이시만 바르면 된다는 점. 이번 Get Ready With Me가 저의 2020년 첫 Get Ready With Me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준비하시는데 옆에서 조잘조잘 제가 잘 떠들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는 콘서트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우리 오래 가자, 우가. 자, 여기도요. 사진 찍어야지 참. 아, 햄버거? 자, 햄버거가 한 마리가 있다. <laughs> 햄버거 한 마리를 문다. 이런 거 좋아할까? <laughs> 여기 불고기요? 아, 네. <laughs> 불고기 버거, 네. 아, 여긴 치즈요? 알았어요. 잠깐만요. 불고기 버거. 여긴 띠드버거. 빅맥? <laughs> 빅맥은 이만하니까 이렇게.
와퍼라고요? 그만해. <laughs> 마지막? 마지막 뭐? 와퍼! 마지막 와퍼? 그러면 마지막 와퍼는 여기서 해볼까요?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이렇게 할게요. 와퍼. 하나, 둘, 셋. 와퍼! <laughs> 약간 재롱잔치 같잖아. <laughs> 자, 이제 햄버거 장사 접었어요. 이제 끝났어요. 네. 햄버거, 에? 디저트 먹으라고 이제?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콘서트를 다 보고 현재 시각이 새벽 1시 13분 정도 됐거든요. 씻기 전에 어떻게 지속력이 좀 잘 살아있는지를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켜봤고 이건 지금 아이폰 10 기본 카메라 안쪽 카메라입니다. 라이너랑 마스카라 이렇게 번진 부분 약간 있는 거 빼고 피부는 완전 그대로 완벽하죠. 사실 여기 살짝 번지고 말고는 완전 멀쩡해서 제가 스탠딩 간 것도 아닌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빨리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